안녕하세요. 나루팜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오늘이 올 가을 산행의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찬란했던 그런 그 산속의 채집 생활도 겨울이 되면, 어, 이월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이월 달쯤에, 어, 산에 있는 약초, 어, 겨우살이 같은 거 채취하는 거 정도 할 거고, 그 사이에 저도 동면할 겁니다. 아, 찬란했던 그런 계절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던 이 산속 생활이 오늘이 거의 저물어가고 이월 초순쯤에 이제 그런 겨우살이하고 또 고로쇠 채취 이런 걸 시작으로 해서 또다시 시작될 겁니다. 겨울에 체력 잘 비축해서 내년 또 건강한 모습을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느타리 버섯 산행이에요. 아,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산행이기 때문에 느타리가 어떻게 말라가고 있는지 또 끝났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실까요, 여러분? 네, 여러분들 느타리가, 어, 첫 느타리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시-, 신기하게도 나무의 밑둥에 자라고 있네요. 대는 상당히 굵고 좋아요. 아우, 야, 느타리가 이렇게 약간 위에가 표면이 좀 그렇지만 아랫부분은 아주 먹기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아, 나무 위에는 나질 않았고요. 아니면 났는데 누군가 채취했거나, 아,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 버섯 향은 아주 끝내줍니다. 야, 이 늦가을에 그 느끼는 향은 정말 최고입니다. 아, 아, 저기도 느타리가 보입니다. 저기 여기는 느타리가 많지는 않은데 저기 위에 보이시죠? 저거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요거 느타리입니다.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저거 채취해서 보여드릴게요. 방금 채취했는데 저기 아래로 굴러갔습니다. 한 십 미터만 다녀오면 됩니다. 왕복 이십 미터. 저 위에도 아직 좀 더 남아 있습니다. 여기 하나 조그만 거랑 저 위에 거랑 이것도 채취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요 제 장대로다가 채취합니다. 자, 채취하는 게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살짝 뒤로 걸어서 이렇게, 우, 우와, 받았습니다. 받았어요. 야, 혹병도 없고 약간 건조되긴 했지만 아주 먹기 좋네요. 말린 오징어 냄새. <laughs> 아, 냄새 좋습니다. 아, 이게 이 맛이, 이 냄새지. 이 그 사, 느타리를 구워 먹으면 그 새우 있잖아요. 새우, 대하, 대하 말, 저 구운 그런 냄새가 나요. 어휴. 자, 그러면 저 아래로 주스러 갔다 와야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음, 뭐 혹병도 없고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아, 뭐 건조 상태가 약간 건조됐긴 했지만 상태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아, 어디 또 있나 보는 중이에요. <clears throat> 더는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잘 담아서 이동해야겠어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리죠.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여기서 요 나무에서 채취한 겁니다. 이게 오늘의 첫 번째 채취한 거예요. 아, 아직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네요. 체력만 허락한다면 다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느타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 조그만 거랑 저기 활짝 핀 거. 근데 좀 말랐죠? 하지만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 잘하면 제가 직접 손으로다가 딸 수 있을 것 같은 거리예요. 어, 위험, 위험. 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나무 사이에 작은 나 있는데 얘는 이제 균사를 퍼뜨리라고 놓아두겠습니다. 내년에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번 난 곳은 지속적으로 채취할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흰 혹병이 조금 있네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흰 혹병입니다. 아, 너무 많으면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자, 내려가야죠. 아, 바로 내려왔습니다. 자, 더 이동해 볼게요. 아, 아까 신발을 그냥 운동화 신고 갔다가요, 너무 힘들어서 집에 다시 왔다 가는 중입니다. 집에 와서 신발, 자, 장화, 장화를 신고 다시 올라갑니다. 아, 이 발이 얼마나 돌아가고 미끄럽고 한지 산행 중간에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아, 근데 한번 내려왔다가 가려니까 <laughs> 가기 싫으네요. 자, 한번, 어, 빠르게 포인트만 짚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타리 산행은 뭐 땅을 보고 다니는 그런 다른 버섯하고 다르게 그 정해진 위치, 어, 이렇게 산의 음지 계곡 쪽 방향 쪽에, 그쪽에 고사목, 어, 이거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눈으로다가 쉽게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얼마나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까 운이 좋아서 한 세 곳에서 이렇게 채취했죠. 한번 더 가볼게요. 아, 산을 오르던 중에 이렇게 개울가에 맛있는 게 떨어져 있어서 주우러 왔습니다. 바로 산다래입니다. 산다래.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지금이 가장 맛있을 시기예요. 원래 좀 더 두툼하고 컸는데 이곳이 이렇게 서리 맞으면서 마른 거예요. 마르면서 당도가 엄청 올라가죠. 이거, 이거 지금 상처도 없고 아주 깨끗한 다래를 이렇게 두 개나, 또 하나 더, 세 개, 완전히, 어, 농축된 엑기스를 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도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끝을 따버리고 요거만 먹는 거예요. 아주 맛이, 아, 음, 아우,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새콤달콤. 음, 아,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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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산행의 필요 같은 건 없어요, 이미. 어, 근데 배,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네. <laughs> 엄청 맛있습니다. 진짜 기회가 닿으면 잡숴봐. 정말 최고의 맛입니다. 어떤 캔디도 이 맛을 못 따라가. 음, 가재가 있나? 호기심에 두제도 보고요. 음, 산에 갈 생각은 안 하고. 어, 어우, 너무 맛있어. 음, 음, 여기 있어. 음, 아, 음, 아우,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산속에서 누가 떠드나 하겠네. 음, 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음, 아우, 새콤달콤. 음, 요것이 무엇이냐? 아, 아 요거는 아, 노루궁뎅이고요. 아, 여기, 와, 저 무슨 버섯인데 이쁘네. 아, 여기 느타리가, 느타리가 아니군요. 무슨 혹부리 영감 혹처럼 났네. 무슨 버섯인지 몰라. 아, 저 버섯은, 버섯은 이쁘네요. 느타리가 아니었습니다. 계속 갑시다. 이렇게 그 나무들이 쓰러진 곳 있죠? 저런 곳에 가볼 거예요. 저렇게 쓰러진 나무에 느타리가 달릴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아, 그런, 그리고 이렇게, 아, 다시 말씀드리면 능선의 우측에 약간 응달진 곳으로 느타리를 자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빈, 빈, 비탈면? 어, 비탈면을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랜 세월 동안 많이 채취를 했고요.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지역이 느타리가 나는 지역이냐가 중요하겠죠. 나지도 않는 지역인데 괜히 힘쓰면 안 되겠죠. 자, 어, 비탈길이라 힘들지만 가봅시다.
저게 무슨 버섯일까? 안 보이죠? 호기심에 따볼까요? 여기서는 지금 느타리 하나 땄습니다. <laughs> 애기 느타리가 하나가 이렇게 얼음이 얼어 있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여기서 느타리를 꽤 땄는데 올해는 느타리가 열려주질 않았네요. 대신에 이렇게 반갑게도 우리 하나가 저에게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궁금해서 저 버섯을 한번 따봐야겠어요. 따볼게요. 여러분들, 이것은 옛날에 숯가마를 하는 곳이에요. 숯가마. 숯가마라고 하는 것은 숯. 아, 지금 우리가 숯불구이 해 먹을 때 하는 그 숯 있죠? 그 숯을 만들기 위한 곳인데 이쪽이 아궁이입니다. 아궁이. 근데 여기 이제 돌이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요렇게 옆으로 둥그렇게 이렇게 무덤처럼 이렇게 동그란 이렇게 홈처럼 돼 있는데 이곳에 나무를 세워요. 세우고 어, 위에 지붕을 덮고 흙으로다가 마무리 짓거든요. 그 다음에 앞을 이렇게 돌하고 흙하고 해서 막아서 마지막에 불을 끌 때는 이 공기가 통하지 않게 해서 불을 끄는 그런 방식으로 예전에 했었거든요. 제가 어릴 적에 그 했던 기억이 나요. 음, 다 이거 이제 조상님들이 이렇게 손으로 직접 이렇게 움직이고 돌을 쌓아서 이렇게 했었는데, 이 산에는 뭐 곳곳에 다 이런 그 숯가마의 흔적이 매우 많습니다. 참 예전에 그 엄청 고생했을 거란 생각에 마음이 좀 무겁네요. 그나저나 느타리가 없어요. 네, 느타리가 아주 다 끝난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가볼게요. 느타리가 다 아, 망가졌습니다. 느타리가 시기가 지나서 다 이렇게 망가졌어요. 아, 향은 그대로 있습니다. 작년에도 이곳에서 채취했었는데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근데 음, 시기가 늦어서 어, 제 차례가 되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컸었는지는 아, 모르겠어요. 아, 더 많이 컸는데 벌레들이 먹었을지도 모르겠고요. 작년에 이곳에서도 채취를 했었는데 올해는 보이질 않네요. 아니면 누군가 채취했거나. 이렇게 작년에 무더기로 있었는데 올해는 없네요. 얘가 계절을 모르고 있네요. 야, 지금 겨울이야. 응? 집에 가야지. 아니면 응? 얼어 죽는다. 빨리 가. 에이, 민달팽이. 버섯을 먹는 나의 경쟁자. 아이고.
자, 여기도 숯가마터입니다. 숯가마터. 아궁이 위를 이렇게 디디고 있는 돌멩이. 아, 이게 옛날에 숯을 만들던 곳입니다. 아, 그때는 산에 웬만한 나무는 다 잘랐었겠죠. 지금 세월이 흘러서 그 나무들이 보시다시피 너무 크게 자라서 다시 이렇게 쓰러지고, 아, 세월이 반세기 이상, 백여 년 가까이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나무들이 자라서 어, 수령을 다해서 다시 바람에 이렇게 쓰러지고 또 다시 작은 나무들이 다시 생겨나고, 그게 이제 자연의 순환 원리네요. 이걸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누군가 벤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스스로 썩고 자연으로 돌아가고 다시 또 새 나무가 생기고 그렇습니다. 아, 신기합니다. 근데 느타리는 왜 없지? 이 나무는 산사나무라고 합니다. 산사나무. 잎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제 끝나는 끝물인데 열매는 이렇게 생겼고요. 사과처럼 생겼습니다. 먹으면 엄청 새콤하고 달콤합니다. 이게 많이 열렸을 때 엄청 많이 열리는데 건강에 매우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산사나무. 음, 씨앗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속은 아주 새콤하고 아주 달콤합니다. 씨앗만 뱉고 먹으면 돼요. 어릴 적엔 엄청 많이 먹었는데 이제 이 나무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음. 작은 사과, 사과같이 사과. 음. 우리는 아가위라고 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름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이 나무도 같은 나무인데 이건 새끼인가 봐요. 근데 열매가 새들이 다 먹어서 그런지 열매가, 아, 열, 열매가 안 보이네요. 음. 참 맛있습니다. 느타리 산행이 오늘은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이 날개 밟는 소리나 들, 들어보십시오. 아주 에이에스엠알 좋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작년에 저기 쓰러진 나무에서 느타리를 채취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올해도 있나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시간이 좀 늦긴 했지만 <clears throat> 이런 나무도 느타리가 붙기 좋고 이런 쓰러진 나무에도 느타리가 붙기 좋은데 느타리가 낫긴 낫네요. <clears throat> 근데 커지지를 못했죠. 자, 요것이 느타리입니다. 아이고, 앙증맞아라. 아우, 얼었어요. 아, 상태는 좋네요. 아, 돌덩어리, 돌덩어리입니다. 아, 향은 진짜, 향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아, 하지만 보통 그 평소 같았으면 여기에 어, 제 머리속만한 그러한 그 느타리를 발견했을 텐데, 야, 크지가 못하네요. 아, 아쉽습니다. 좀 더 다른 나무 한번 볼까요? 아, 이곳엔 더는 없네요. <clears throat> 네, 마을이 가까이 있습니다. 인가가 가까이 있는 곳까지 내려왔네요. 다시 올라가야겠어요. 비가 올 것 같아요. 아, 비가 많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빨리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아이고, 참 느타리도 많이 채취 못했는데 비까지 맞으면 억울하죠. 자, 얼른 얼른 마무리 지어야겠어요. 아, 여러분들 오늘 느타리 이천이십삼 년 느타리 마지막 그 산행이었는데 저쪽 산, 저쪽 산을 쭉 해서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이쪽 산으로 해서 쭉 내려가는데 느타리가 없네요.
예년에 비해서 느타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있어봤자 뭐 조금씩 조금씩 아, 아, 제대로 느타리 구경을 못했어요. 하지만 그냥 힐링했습니다. 힐링. 아, 오늘 영상은 좀 잡소리가 많아서 아, 제, 제 말소리입니다. 아, 좀 짧게 편집을 할 거예요. 시간은 한 세 시간 산행을 했는데 어, 여러 가지 소득이 없습니다. 아, 하지만 아, 저는 즐거웠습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그 대리만족을 시켜드릴 수 있었다면 그것으로 행복합니다. 그래서 음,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영상은 짧게 여러분들 인사드리고 다음번 영상에서 또 만나 뵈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삼 년 버섯 채취 산행은 이것이 끝입니다. 예, 올해 더 이상 버섯을, 어머나, 나비가, 나비가 날아다닙니다. 더 이상 하지 못하, 못합니다. 아, 이제 시기가 버섯이 없어요. 아, 이제 뭐 한다면 뭐 다른 걸 뭐 할 수 있겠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아, 한 해 잘 마무리 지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서 느타리 조금 딴 거 가지고 삼겹살에 구워서 먹을 겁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나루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